아, 억수로 귀엽네. 어? 기계까지 가까 사는겨.
이게 진돗개 그, 야.
아, 진돗개네. 아, 야, 이빨 봐라. 이빨 시다. 와, 잘 캐야 되네. 아이고야.
아이, 추워가 밖에 못 내놓고, 아예 알라라가지고.
<laughs>
이제 한 달, 달 반쯤 됐다 하더만.
와, 와, 나 살쪘는 거 봐라. 아야, 손 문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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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깨물도, 깨물어요.
어? 어, 일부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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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, 뭐. 걔가 물어보면 얼마나 물겠노?
그래도 아프게 내서 이거 얼마나 그렇게 했는도.
어디요?
좋네요.
여자라꾸라는가? 이거, 아야, 아야, 아야. 어서 이갈이 딱 할 때 됐네. 우리 어릴 때 마당에 개를 막 키워봐가 알거든.
예.
야는 되게 귀엽다, 이. 아야야, 빼같이 하나 줘야 되네. 아, 또 잘 먹다, 이.
그거 저 살이 아예 덜 빠졌.
밥 뭐 주는겨?
밥만 하루 아무 때나 주고 그런데.
사료? 아, 요때는 뭐 어쩔 수 없지, 뭐.
얼마나 설치는 거 뭐. 예. 하루 강아지 범수 아무나 좋다.
<laughs> 근데, 땀 심어도 아무나 안 좋아하니다.
<laughs>
지금 이제 아무나 좋지.
예, 예.
진돗개가 얼마나 충성스러운데. 아이고, 이쁘다. 잘 된다.
똥, 오줌 똥을 가리까네.
아니, 진돗개는 원래 잘 가래요.
예, 예. 똥 나와가지고 뭐 하네.
아니, 진돗개는 집에서 절대 사료도 딱 물만큼만 먹고 안 먹는다니까.
예, 예. 많이 줘놔도
응. 그 진돗개는 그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지. <laughs> 똥 사라, 빨리.
똥 사라 그러니까.
똥 사라.
오줌 타고는 똥을 안 사네.
응? 언제 사요? <laughs> 언제 사노?
똥 나오면 잘 사네.
아? 좋아 죽는다. 이제 이거 운동 내 시켜야 되네요.
예.
아이고, 이쁘다.
가자.
가자한다. 엄마 따라가거라. 아, 나 재밌겠다.